드라이브 하는 날 성복이도 저기 있어. 정문에서 만나기로 했어. 시동을 걸겠습니다. 이게 1975km 딱 탄 차네. 1년 정도 탄 걸로 알고 있는데 얼마 안 탔네요.
형 원래 그 M4 타시지 않으셨어요?
네, 슈퍼카 타보고 싶어서 탔는데 체질에 맞지 않네요.
<laughs> 우라칸 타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2주 됐어요, 2주.
어때요? 네.
재밌어가지고 2주 만에 1000km를 탔어요.
M4랑
M4랑 아예 급이 달라요, 사실. 체급 차이에서 오는 게 가속력이나 무게나 뭐 이런 것들이 훨씬 더 경쾌하고 재밌더라고요, 이 차가.
예, 예.
제가 차를 잘 몰라가지고 사라는 거 사긴 했는데. <laughs>
페라리 이런 건 생각 안 해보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거 타고 그 다음에 한번 488도 타보고 하려고. 이게 와인 먹는 거보다 건전한 것 같고, 와인 먹으면 어쨌든 술 먹는 건데
예, 근데 차가 되게 생각보다 너무 편한데요?
편하죠.
약간 시트도 이 정도면 거의 세단급.
아침에 막힐 때 타도 탈만해요. 예. 이게 세단까지는 오바고
형님 이제 paddle shift 좀 쓰세요?
서킷에서는 많이 쓰는데 공도에서는 사실 귀찮더라고요. 그게 M4는 앞에 HUD가 있어가지고 RPM이 보여가지고 paddle shift 쓰기가 편했는데 이거는 이제 계기판 이쪽에 있으니까 규정속도 준수하는 거 보이시죠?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네.
너무 착해 나는.
<laughs> 점점 이렇게 올라가시는 속도가 이제 막 아벤도 사시고.
<laughs> 근데 그렇게 비싼 차 내가 타도 될란지 모르겠어요. 버르장머리 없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금수저 형님들한테 예의 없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도착했어요.
이렇게 주차를 하고, 여기 SV 친한 형인데 차 쪽에서 활동을 거의 안 하시고 조용히 타시는 분인데, SV 로드스터 우리나라에서 옵션 제일 많이 들어간 거, 이게 처음 수입됐을 때 9억 정도 했었어요. 옵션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간 차인데 여기 보면 뚜껑도 전부 다 카본이고요, A 필러도 전부 다 카본이고, 뭐 이런 데 있죠, 요런 데도 전부 다 카본이고, 하여튼 뭐 말도 안 되게 들어간 차예요. 이 스티커가 아니고 이거 카본이에요. 카본 도색입니다. 이것도 SV. 형이 아주 재밌게 타고 있어서 기분이 좋네요. 이거 A1에 수입한 차인데. 야, 이 차는 675LT 스파이더 피스트럴 블루가 들어가 있죠. 이게 제가 720 때는 어떤 색깔인데 되게 예뻐요. 그리고 이 차도 국내에서 옵션이 제일 많이 들어간 675LT 스파이더야. 뚜껑 있지, 이 카본 뚜껑이 7,600만 원이야.
자동차를 이렇게 하면서 여러 군데 많이 가봤어요.
네네.
자동차 동호회라고 하는 곳을 드라이브를 하고 막 서킷도 같이 가고 싶으니까.
네.
모든 동호회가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자동차 동호회는 차를 별로 안 타더라고요. 만나서 술 먹고 목적이 다른데 더 많이 가 있는 데가 많은 것 같아가지고
터보 형이랑도 서킷 한번.
같이 뭐 가자고 하는데 터보 형은 아벤으로 서킷을 타실지 모르겠네요. <laughs> 전 죽어도 못합니다. 서킷을 가면은 95% 이상이 M 타는 것 같아요.
포르쉐는 많이 없어요.
911도 가끔 있고 718 뭐 이런 것도 가끔 있는데 포르쉐만 해도 수리비가 이제 부담스러운 경우가 많으니까.
아, M3.
네, M이 깨지면 그냥 옆에 그냥 원효대교 위에서 도착하면 되거든요.
거의 제가 자동차계 쪼다거든요.
쪼다요?
네, 운전을 잘 못해가지고 너무 무서워요.
<laughs> 서킷은 제일 좋아하신다는 분이.
아까 그런데 서킷에서 타는 거는 더 탈 수 있겠는데 공도는 무서워요. 직선에서 빨리 가면 뭐야, 그냥 빨리 가고 싶으면 KTX 타고 다니지. 공터에다 선 그어놓고 하는.
아, 보고입니다.
네, 네. 여보세요?
아, 어디에요?
다 왔어요, 저희도.
아, 네.
예, 그럴 줄 알았어.
여기 성복이가 왔어요. 와인왕 유성복이 왔습니다. 왜 오늘 이렇게 느리게 왔지? 성복이 운전 되게 잘하는데?
저는 별로 못하잖아.
내비대로 안 오신 거예요?
내비대로 왔는데?
내비 들어왔는데?
내비 우린 글로 가라 그러더라.
아니 왜 이렇게 느리게. 저희는 완전 노가리를 까고 있어요. 이렇게 커피를 먹어서 되게 즐겁네요. 오랜만에 와가지고 아침 드라이브 와서 커피 먹으니까 즐거워요. 아, 저희는 1시간 반을 노가리를 까고 다시 서울로 돌아갑니다. 으쌰. 아, 역시 감성이 넘쳐. SV 로드스터 타고 온 형이, 악마 형이 하는 말이 안에서 들을 때는 배기음이 좀 정제된 느낌인데 뒤에서 들으면 거의 뭐 야수와 같다고 완전 다르다고 하네요.
응. 음,
슈퍼카는 자기가 자기 차 달리는 걸 볼 수 없고 배기음을 못 듣잖아.
음.
누가 SVJ 타고 내 앞에서 달려줬으면 좋겠어. 한번 들어보고 싶어.
<laughs>
오랜만에 드라이브 나오니까 되게 즐겁다.
저도 재밌어요.
진짜 오랜만에 나왔는데.
이거 675LT 지금 잠깐 타보고 계시는데 어떠세요?
뭐 처음 타보는 건데 일단은 솔직히 차가 너무 좋긴 좋아요.
네, 네.
근데 저한테 되게 과분하다는 생각도 드는데 멋있기도 하고 문도 위로 열리고 하니까 이 얘네만의 감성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뭐 <laughs> 위로 열리는 게 불편할 줄 알았는데 조금만 열려도 어떻게 탈 수는 있더라고요.
문 위로 열리는 게 제일 간지 같아요. 막 어떻게.
배기가 작다 뭐 그런 게 있는데 사실 저는 이런 차를 안 타봤기 때문에 이것만 해도 너무 크거든요.
네, 네. <laughs> 아, 그 정도예요?
깜짝깜짝. 예. 저보다 이제 종 PD님이 훨씬 많이 타보셨으니까.
쓸데없이 이게 눈만 높아지고 있어요.
<laughs>
<laughs> 엄청 딱딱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편한 것 같아요.
이거는 되게 생각보다 편해요. 예. 제가 이거 말고 타본 게 그때 터보 형이 운전하는 퍼포만테를 한번 타봤거든요. 그것도 이제 버킷 시트였는데 와, 그거 허리가 아프더라고요. 진짜로 20분 정도밖에 안 탔는데 차체가 낮다는 거 빼고는 타고 다닐 때 이렇게 불편한 건 잘 모르겠어요. 리프트 올리면 뭐 웬만한 데를 가긴 가지만 좀 조심스럽기는 하죠. 이게 워낙에 또 옵션이 많이 들어간 차량이라 그래서 앞에 이런 게 다 카본으로 MFO로 들어가 있는데 전 차주분이 여기에만 1억 5천인가 가까이 쓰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와, 대박이다.
<laughs>
차가 좀 가벼운 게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 저속에서는 좀 진동이 많고 속으로 가면은 오히려 더 약간 안정감이 있는,
네. 무서울 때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속도 자체가 높은 거에 대한 무서움인 거고 이게 막 이러다가 차가 사고가 날 것 같다거나 이런 생각이 들진 않더라고요.
네네.
되게 안정감이 있어가지고.
아, 차는 믿지만 나를 못 믿는 거구나.
그렇죠. 그리고 막 갑자기 뭐가 튀어나오고 이럴까봐 무서운 거지.
SV 진짜 예쁘지 않아?
너무 예뻐. 노란색이라서 더 예뻐.
촬영이 되게 뭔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12분이나 떠드셨어요.
<laughs> 그래도 이제 터보 형에 비하면은 이제 한
<laughs> 예. 아이.
저희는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케이크 하나 먹고 신라호텔로 가고 있어요. 아침을 먹으려고. 오랜만에 드라이브하고 지인들하고 아침 먹으려고 하니까 옛날에는 참 이런 걸 많이 했는데 여기 성복이, 와인왕 성복이 차가 보입니다. 성복이가 SVJ 따라오면서 아, 우라칸 너무 밋밋한 것 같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하여튼 이게 사람 눈이 높아지면 큰일이에요. 이게 팟타이가 나왔습니다. 아, 먹어 먹어 먹어. 덜어서 먹자. 네, 차가 나왔습니다. 네, 발레 맡긴 차가 15분 만에 나왔어요. 15분이 아니라 7분 걸렸다. 7분.